안녕하세요. 전남드래곤즈 23번 공격수 추정호입니다. 빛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밤 11시 50분이 되면 숙소에 있는 모든 불은 다 제가 꺼요. 제 친구들과 진짜 여기저기 많이 다녀요. 여기저기 많이. 네. 서울이 더 좋은데 부산에 살고 싶어요. 서울엔 바다가 없잖아요. 원정 유니폼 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 겨울 그 추울 때 진짜 그 털 달린 이불 속에 들어가서 누워있는 거 진짜 좋아해요. 저 프로게이머. 제가 게임 진짜 좋아해요. 네. 저 배틀그라운드랑 피파 합니다. 저 불닭게티 CF 제가 진짜 잘 끓여요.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야 돼.
진짜 13개까지 끓일 수 있어요, 한 번에. 면발이 살아있어요, 진짜. 한번 먹어보시면 진짜 다 놀라실 거예요. 눈이요. 전 눈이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서 저 남자다운 스타일이요.
이유는요?
귀여운 스타일로 할게요. <laughs> 남자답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피파 게임 승급했어요. 챌린지로. 울 거예요. <laughs> 울 거예요. <laughs>
왜 우시?
저번에 브루노 선수가 골 넣고 좀 글썽이더라고요. 아마 저도 이렇게 고개 숙이고 울지 않을까. 저 동민이 형이요. 막 저 진짜 막 이런저런 일, 뭐 힘든 일 있을 때 제 정신적 지주입니다, 동민이 형이. 네, 많이 웃는 거예요. 제가 다음으로 지목할 선수는 박준혁 선수입니다. 이유는 신들린 선방을 많이 보여주시는데 이게 사람인지 신인지 한번 네, 체크 좀 해주세요. <laughs> 네. 얘랑 찬이랑 뭐 그냥 97 뭐 건웅이, 진성이 뭐 다 그렇게 친합니다. 제 친구니까요.
그래도 한찬이에게 영상 편지.
아, 저희 그런 거 안 해요. 아, 이거 해야 돼요? 저희, 아, 진짜 저희 이런 거 안 해요. 이게 어색한 친구들이면 하겠는데 이거 안 해요. 저희끼리 막 욕 안 돼, 안 돼, 이거. 김진성이요.
이유는요?
일단 비율이 좋고, 네. <laughs> 잠깐만. 키도 제일 크고 피부도 제일 하얗고 엉덩이도 이쁘고 라인도 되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일단 너무 귀여워요. 삼행시 대신 제가 김건웅 선수의 직접 노래를 9월 말까지 받아오겠습니다. 네.
이거 약속.
약속.
진짜 없어요.
그렇게 대답해 주시죠.
차라리 추움이요. 많은 분들이 봐도 추블리는 아닌 것 같아요. 고개를 못 들고 다닐 것 같아요. 다음 주 화요일 7시 서울 이랜드와 원정 경기가 있습니다. 원정 경기인데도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포즈.
네?
마지막 포즈.